계십니까?
이런 시간에 누가 날 찾는...
안녕하세요.
어, 에스프레소 맛 쿠키였군요.
다메킹덤, 오늘은 평화로울까요?
오늘도 버섯 먹어줄 거야?
어?
친구, 아니야? 버섯 먹어!
<laughs> 오늘은 진짜 평화로운 것 같죠?
열받아!
우리 구마 왜 또 안 왔어?
나보다 강해 보이는 놈들이 자꾸 나타나서 마음에 안 들어!
그러면 너도 강해지면 되잖아. 아니지, 잠깐만. 언제는 너가 강했나? 잠깐 시끄러워지나 했더니 다시 조용해졌네요.
못 말리겠군요. 그렇게 쓴맛을 보고 싶으시다면야.
어릴 때부터 공부를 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죠.
저기 얘들아, 여기 도서관인데. 누나, 괜찮아?
어? 하, 어쩔 수 없죠.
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
쿠키런 킹덤.